서울의 번화가 27세 유미는 작은 식당에서 또 다른 근무를 시작한다. 적대적인 환경과 끊임없는 압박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미소를 잃지 않는다. 유명 레스토랑의 주방장이 되고자 하는 꿈이 그녀를 계속 동기부여한다. 그날 소박한 차림의 노인이 식당에 들어선다. 그의 주름진 얼굴과 굽은 등은 오랜 세월의 흔적을 보여준다. 그는 된장찌개를 주문하지만 먹기 시작하자마자 웨이터를 부른다. 국에 머리카락이 있습니다. 거만한 주방장 대호는 불평을 듣고 화가 나 주방에서 뛰쳐나온다. 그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다. 당신 같은 사람들은 문제를 일으키러 여기 오는 거요. 그가 공격적으로 외친다. 다른 손님들은 불편한 듯 고개를 돌린다. 유미는 개입하려 한다. 손님, 죄송합니다. 새로운 음식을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대호는 그녀를 무시하고 노인을 계속 몰아쓴다. 돈 없으면 처음부터 오지 말았어야지. 눈에 띄게 충격받은 노인은 조용히 식당을 떠난다. 그의 걸음걸이에서 깊은 상처가 느껴진다. 유미는 이를 지켜보며 분노와 슬픔을 느낀다. 어떻게 그렇게 손님을 대할 수 있어요? 유미가 대호에게 항의한다. 그러나 대호의 반응은 차갑다. 넌 해고야. 당장 나가. 집에 돌아온 유미는 일어난 일을 곱씹는다. 어머니는 그녀를 위로한다. 네가 옳은 일을 했어, 유미야. 하지만 현실은 가혹하다. 쌓인 빚, 멀어진 꿈. 유미는 일기에 적는다. 용기 있는 순간 하나 때문에 내 유일한 기회를 망쳐버린 걸까? 그녀의 마음은 복잡하다. 정의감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하는 유미. 이 사건은 그녀의 인생을 어떻게 바꿀까? 앞으로의 여정이 기대된다. 유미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에 도착한다. 작은 원룸 안으로 들어서자 그녀의 어깨가 축 처진다. 벽에 걸린 요리사 자격증이 그녀를 바라보는 듯하다. 꿈을 향한 열정과 현실의 벽 사이에서 그녀의 마음이 갈등한다. 유미야, 왔니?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린다. 박경숙 여사는 딸의 표정을 보고 즉시 상황을 눈치챈다. 무슨 일 있었어? 유미는 깊은 한숨을 내쉰다. 해고됐어요, 엄마. 그녀의 목소리가 떨린다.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그 노인분을 그렇게 대할 순 없었어요. 경숙 여사는 딸을 꼭 안아준다. 넌 옳은 일을 했어. 내 품성이 자랑스럽구나. 그녀의 따뜻한 말에 유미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하다. 식탁 위에 쌓인 고지서들이 그들을 비웃는 듯하다. 유미는 통장 잔고를 확인한다. 한 달을 버티기에도 빠듯한 금액이다. 이제 어떡하지? 유미는 중얼거린다. 요리학원 수강료, 월세, 생활비 모든 것이 불확실해졌다. 밤이 깊어갈수록 유미의 고민은 깊어진다. 그녀는 일기장을 꺼내 펜을 든다. 오늘 나는 옳은 일을 했을까? 아니면 내 미래를 망쳐버린 걸까? 펜끝이 종이 위를 서성인다. 하지만 그 순간 다르게 행동할 수는 없었어. 그 노인분의 눈빛, 그 수치심, 내가 겪었던 그 모든 부당함이 떠올랐어. 유미는 창밖을 바라본다. 서울의 밤거리가 반짝인다.
어딘가에 그녀의 기회가 숨어 있을 거란 희망을 놓지 않는다. 내일은 새로운 시작이야. 그녀는 다짐한다. 이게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거야. 잠들기 전 유미는 마지막으로 적는다. 나의 꿈, 나의 정의감, 둘 다 포기할 수 없어. 반드시 방법을 찾을 거야. 그녀의 눈을 감으며 미래에 대한 불안과 희망이 교차한다. 내일은 어떤 모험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을까? 아침 햇살이 유미의 얼굴을 비추자 그녀는 천천히 눈을 뜬다. 어제의 사건이 꿈이기를 바랐지만 현실은 그녀를 냉정하게 맞이한다. 하지만 오늘은 뭔가 다른 게 있다. 문 밑으로 하얀 봉투가 살짝 보인다. 유미는 호기심에 봉투를 집어든다. 발신인 없이 그녀의 이름만 적혀 있다. 조심스럽게 편지를 꺼내 읽기 시작한다. 유미 씨께 당신의 요리 실력과 인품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서울 최고의 레스토랑 중 하나인 하늘정원에서 유명 셰프의 보조로 일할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아래 주소로 내일 오후 2시에 면접 보러 와주세요. 유미의 손이 떨린다. 이게 무슨 상황인지 믿기지 않는다. 하늘정원? 그 유명한 레스토랑? 그녀는 중얼거린다. 어머니가 부엌에서 나온다. 유미야, 무슨 일이야? 유미는 어머니에게 편지를 보여준다. 경숙 여사의 눈이 커진다. 이런 게 어떻게 가능하지? 누가 보냈을까? 모르겠어요, 매 엄마. 하지만 이게 진짜라면. 유미의 목소리에 희망이 깃든다. 그러나 의심도 든다. 너무 좋은 제안 아닐까요? 사기일 수도 있고. 경숙 여사는 걱정스러운 표정을 짓는다. 조심해야 해, 유미야. 세상에 공짜는 없어. 유미는 깊은 생각에 빠진다. 이 기회를 잡아야 할까? 아니면 위험할까? 그녀의 마음속에서 두려움과 희망이 충돌한다. 어떡하지? 유미는 중얼거린다. 그녀의 눈앞에 새로운 미래가 펼쳐지는 듯하다. 하지만 그 미래는 아직 안개에 쌓여 있다. 유미는 결심한다. 가볼 거예요, 엄마. 이게 내 인생을 바꿀 기회일지도 몰라요. 경숙 여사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딸을 바라본다. 조심해라, 내 딸. 유미의 가슴이 두근거린다. 내일은 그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날이 될 것이다. 여러분, 잠시 멈춰주세요. 유미처럼 여러분도 상색의 부당한 대우를 받은 적이 있나요? 그런 경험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더 강하게 만들죠. 저희가 새로운 이야기 채널을 시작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다양한 가족들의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우리의 새 프로젝트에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첫 번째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확인해 주세요. 유미의 이야기가 끝나면 댓글로 내려가 링크를 클릭하고 구독해 주세요. 여러분의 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제 유미의 이야기로 돌아가 그녀가 받은 신비한 편지의 진짜 의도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야기를 즐겨주세요. 유미는 면접 전날 밤 잠 못 이루고 뒤척인다. 하늘 정원에 대해 인터넷을 뒤지며 밤을 지새운다. 화려한 인테리어, 유명 인사들의 방문 사진, 최고급 요리들, 모든 것이 그녀의 꿈과 너무나 동떨어져 있다.
왜 하필 나지? 유미는 중얼거린다. 의심이 그녀의 마음을 잠식한다. 다음 날 아침, 유미는 일찍 일어나 최선을 다해 단장한다. 거울 속 자신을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쉰다. 난 정말 여기에 어울릴까? 출발 직전 경숙 여사가 딸의 손을 꼭 잡는다. 조심해라, 유미야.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연락해. 유미는 고개를 끄덕이지만 가슴 속 불안은 가라앉지 않는다. 지하철에서 유미는 친구 민지에게 전화를 건다. 민지야, 난 못할 것 같아. 너무 큰 기회라고. 내가 뭔데? 민지의 목소리가 단호하게 들려온다. 유미야, 넌 할 수 있어. 네 실력을 믿어. 누군가 널 알아봤다는 거 아니야. 두려움에 기회를 놓치지 마. 유미는 잠시 침묵한다. 민지의 말이 그녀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 하늘 정원 앞에 도착한 유미는 숨을 깊게 들이쉰다. 화려한 외관에 압도되어 잠시 망설인다. 여기가 정말 날 부른 곳일까? 그때 옆에서 누군가 말을 건넨다. 처음 오셨나 봐요. 유미가 고개를 돌리자 친절해 보이는 중년 남성이 서 있다. 네, 면접 보러 왔어요. 유미가 조심스레 대답한다. 남자는 미소 짓는다. 걱정 마세요. 여기 사람들 다 좋답니다. 행운을 빕니다. 유미는 용기를 내어 입구로 향한다. 문을 열기 직전 그녀는 마지막으로 깊은 숨을 들이쉰다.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여기서 내 운명이 결정될 거야. 문이 열리고 유미는 새로운 세계로 한 걸음을 내딛는다. 유미는 하늘 정원의 호화로운 내부에 압도되어 천천히 걸음을 옮긴다. 크리스탈 샹들리에가 빛나는 로비, 고급스러운 대리석 바닥, 그리고 우아한 예술 작품들이 그녀를 둘러싸고 있다. 이곳은 그녀가 일하던 작은 식당과는 완전히 다른 세계다. 유미 씨인가요? 부드러운 목소리에 유미는 깜짝 놀라 돌아본다. 정장 차림의 여성이 미소 지으며 그녀에게 다가온다. 면접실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긴장된 발걸음으로 유미는 여성을 따라 복도를 지나 우아한 문 앞에 선다. 여성이 문을 열자 유미의 눈이 커진다. 방 안에는 예상치 못한 인물이 앉아있다. 당신, 유미의 목소리가 떨린다. 그 식당에서 맞은편에 앉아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며칠 전 그녀가 일하던 식당에서 모욕당했던 바로 그 노인이었다. 하지만 이번엔 그의 모습이 완전히 달랐다. 소박한 옷 대신 고급 양복을 입고 구부정했던 자세 대신 당당한 모습이다. 노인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앉으세요, 유미 씨. 설명해 드릴 게 많습니다. 유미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자리에 앉는다. 무슨 일이신가요? 노인은 천천히 말을 이어간다. 제 이름은 박성준입니다. 하늘정원의 주인이죠. 유미의 입이 벌어진다. 그녀의 마음속에 수많은 질문이 꼬리를 문다. 박성준은 계속해서 말한다. 저는 항상 경쟁 식당들을 방문해 서비스 품질을 평가합니다. 하지만 그날 당신의 용기와 정직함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유미는 여전히 믿기지 않는 눈치다. 하지만 왜 저인가요? 저보다 뛰어난 요리사들이 많을 텐데.
박성준의 눈빛이 진지해진다. 실력도 중요하지만 인품이 더 중요합니다. 당신의 그 순간의 행동이 당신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줬습니다. 유미의 눈에 눈물이 맺힌다. 혼란, 감사, 그리고 새로운 희망이 그녀의 마음을 채운다. 박성준이 부드럽게 미소 짓는다. 자, 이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유미는 깊은 숨을 들이쉬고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한다. 어린 시절부터 요리에 대한 열정, 가난한 집안 형편 때문에 포기했던 꿈, 그리고 작은 식당에서의 고단한 일상까지. 그녀의 목소리에는 슬픔과 희망이 교차한다. 박성준은 주의 깊게 경청하며 때때로 고개를 끄덕인다. 유미의 이야기가 끝나자 그는 천천히 입을 연다. 유미 씨, 당신의 열정과 인내에 감동받았습니다. 하지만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날 왜 그토록 용기 있게 행동했나요? 유미는 잠시 생각에 잠긴다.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그게 옳다고 느꼈을 뿐이에요. 누군가는 그 부당함에 맞서야 한다고 생각했죠. 박성준의 눈이 빛난다. 바로 그겁니다. 그 순간의 판단력과 용기, 이런 자질이 진정한 리더를 만듭니다. 그는 잠시 멈추고 유미를 바라본다. 우리 레스토랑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는 경험을 만들어냅니다. 손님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 그게 우리의 목표죠. 유미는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박성준을 바라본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에 깊이 새겨진다. 유미 씨, 당신에게 기회를 주고 싶습니다. 우리 주방에서 일하면서 요리 실력을 키우고 동시에 레스토랑 경영에 대해 배우는 거죠. 어떻습니까? 유미의 눈이 커진다. 정말인가요? 제가 정말 그럴 자격이 있을까요? 박성준은 따뜻하게 미소 짓는다. 자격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당신의 열정과 정직함이 그 자격을 증명할 거예요. 유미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꿈만 같은 이 순간 그녀의 인생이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음을 느낀다. 감사합니다, 박 사장님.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유미의 목소리에 결의가 담긴다. 박성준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인다. 좋습니다. 내일부터 시작하죠. 준비되셨나요, 유미 씨? 유미는 힘차게 대답한다. 네, 준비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유미는 설레는 마음으로 하늘 정원에 도착한다. 화려한 유니폼을 입고 주방으로 들어서는 순간 그녀의 심장이 빠르게 뛴다. 고급 주방 기구들과 바쁘게 움직이는 요리사들의 모습에 압도된다. 유미 씨, 이쪽입니다. 박성준이 그녀를 부른다. 오늘부터 김민호 주방장님 밑에서 일하게 될 겁니다. 김민호 주방장은 차갑고 날카로운 눈빛으로 유미를 훑어본다. 경력이 없다고 들었습니다만 유미는 긴장한 차에 대답한다. 네, 하지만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열정만으론 부족해요. 여긴 최고의 실력이 필요한 곳이에요. 김 주방장의 말에 주변 요리사들이 흘깃거리며 유미를 본다. 박성준이 부드럽게 개입한다. 민호 씨, 유미 씨에게 기회를 줍시다. 잠재력이 있어요. 유미는 감사한 마음으로 박성준을 바라본다. 하지만 동시에 더 큰 부담감을 느낀다. 첫날부터 유미는 고난의 연속을 겪는다. 복잡한 주방 동선, 낯선 고급 식재료들, 그리고 동료들의 차가운 시선까지. 그녀는 실수를 연발하고 김 주방장의 꾸중을 듣기 일쑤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일하려고 해요? 김 주방장의 날카로운 목소리에 유미는 움츠러든다. 하루가 끝나갈 무렵 지친 유미는 탈의실에서 눈물을 훔친다. 내가 정말 이곳에 어울리는 걸까? 그때 박성준이 다가온다. 첫날이 힘들었죠. 유미는 고개를 끄덕인다. 제가 정말 해낼 수 있을까요? 박성준은 따뜻하게 미소 짓는다. 유미 씨, 모든 시작은 어려워요. 하지만 당신의 열정과 정직함을 믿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그의 말에 유미는 조금씩 용기를 얻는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꼭 성공하고 말 거예요. 그래요, 그 마음가짐이면 충분해요. 내일은 더 나아질 거예요. 박성준의 격려에 유미는 조금씩 희망을 되찾는다. 유미는 다짐한다. 포기하지 않을 거야. 이곳에서 꼭 내 자리를 찾을 거야. 며칠이 지나고 유미는 점차 하늘 정원의 리듬에 적응해간다. 여전히 실수는 있지만 그녀의 열정과 끈기는 조금씩 동료들의 인정을 받기 시작한다. 어느 날 저녁, 박성준이 유미를 사무실로 부른다. 유미 씨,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유미는 긴장한 채 자리에 앉는다. 박성준은 창밖의 서울 야경을 바라보며 말을 이어간다. 제가 이 업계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뭔지 아세요? 유미가 고개를 갸웃거리자 박성준은 미소 짓는다. 바로 경험입니다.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손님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하는 거죠. 그는 책상 위에 사진첩을 펼친다. 다양한 레스토랑의 모습이 담겨 있다. 저는 항상 경쟁 레스토랑을 방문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메뉴를 베끼려는 게 아닙니다. 그들의 서비스, 분위기, 심지어 손님들의 반응까지 모두 관찰하죠. 우리가 제공할 수 있는 독특한 경험을 찾는 거예요. 유미는 감탄하며 듣는다. 박성준의 열정과 통찰력에 깊은 인상을 받는다. 그리고 그날 당신을 만났죠. 박성준의 눈빛이 따뜻해진다. 음식의 맛도 중요하지만 당신이 보여준 그 순간의 용기와 정직함, 그게 바로 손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한 힘이에요. 유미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그녀의 작은 행동이 이토록 큰 의미를 가질 줄은 몰랐다. 유미 씨, 당신은 요리 실력만이 아니라 그 마음가짐으로 이 레스토랑을 빛낼 수 있어요. 요리는 기술이지만 손님의 마음을 읽는 것은 예술입니다. 박성준의 말에 유미는 깊이 고개를 끄덕인다. 그의 철학이 그녀의 마음 깊이 새겨진다. 앞으로도 어려움이 많겠지만 이 철학을 기억하세요. 당신의 요리가 단순한 음식이 아닌 누군가의 소중한 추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유미는 결의에 찬 표정으로 대답한다. 네, 사장님, 꼭 기억하고 실천하겠습니다. 박성준은 만족스럽게 미소 짓는다. 좋아요, 이제 가서 쉬세요. 내일은 더 큰 도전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유미는 사무실을 나서며 가슴 속에 새로운 열정이 타오르는 것을 느낀다. 이제 그녀는 단순한 요리사가 아닌 경험을 만드는 예술가가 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다. 유미가 하늘 정원에서 일한 지 한 달이 지났다. 그녀는 점점 자신감을 얻어가고 있었고 동료들과의 관계도 조금씩 개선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레스토랑은 평소와 다른 긴장감에 휩싸인다. 큰일 났어요. 주방 보조가 숨가쁘게 외친다. 강경자 총주방장님이 갑자기 쓰러지셨대요. 오늘 밤 중요한 VIP 모임이 있는데. 모두의 얼굴에 당혹감이 스친다. 강경자 총주방장은 하늘 정원의 핵심이었다. 그녀 없이 이 중요한 행사를 어떻게 치를 수 있을까? 박성준이 주방으로 급하게 들어온다. 그의 눈이 유미에게 멈춘다. 유미 씨, 오늘 밤 주방을 맡아주셨으면 합니다. 유미는 놀라 말을 잇지 못한다. 저요? 하지만 저는 아직 당신의 잠재력을 믿습니다. 박성준의 목소리에 확신이 가득하다. 지금까지 배운 것을 보여줄 때예요. 주변의 시선이 유미에게 쏠린다. 일부는 의심의 눈초리를, 일부는 응원의 눈빛을 보낸다. 유미는 잠시 망설인다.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 그때 박성준의 말이 떠오른다. 요리는 기술이지만 손님의 마음을 읽는 것은 예술입니다. 깊은 숨을 내쉰 유미가 고개를 들어 박성준을 바라본다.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박성준이 미소 짓는다. 좋습니다. VIP들은 특별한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놀라움을 원하죠. 당신만의 방식으로 그들을 감동시켜 보세요. 유미는 결연한 표정으로 앞치마를 매단다. 그녀의 머릿속에 갑자기 한 아이디어가 떠오른다. 그래, 이걸로 해보자. 여러분, 유미가 주방 스태프들을 향해 말한다. 제 생각이 있는데 함께 해주시겠어요? 동료들은 잠시 망설이다가 하나둘 고개를 끄덕인다. 유미의 눈빛에서 무언가 특별한 것을 느낀 듯하다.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유미의 목소리에 새로운 자신감이 실린다. 주방이 분주해지기 시작한다. 오늘 밤 하늘정원은 유미의 지휘 아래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준비를 한다. 유미의 머릿속에는 오직 한 가지 생각뿐이었다. 그녀의 할머니가 특별한 날마다 만들어주셨던 갈비찜, 그 맛, 그 향, 그리고 그때의 따뜻한 기억들이 유미의 가슴을 채웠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갈비찜을 만들 거예요. 하지만 평범한 갈비찜이 아닙니다. 유미의 목소리에 열정이 가득했다. 동료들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 흔한 갈비찜을 낸다고? 하지만 유미의 확신에 찬 눈빛에 모두가 귀를 기울였다.
이 갈비찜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에요. 우리는 추억을 요리할 겁니다. 어린 시절 가족과 함께했던 그 따뜻한 순간을 담아낼 거예요. 유미는 레시피를 설명하기 시작했다. 할머니의 비법이 담긴 양념, 오랜 시간 정성스레 삶아내는 과정, 그리고 마지막에 더하는 특별한 향신료까지. 이 향신료는 추억을 깨우는 열쇠예요. 한 입 먹으면 어릴 적 집에서 느꼈던 그 포근함이 떠오르게 될 거예요. 주방은 곧 활기찼다. 모두가 유미의 지시에 따라 움직였고 점차 주방에는 향긋한 갈비찜 냄새가 가득 찼다. 준비가 끝나갈 무렵 박성준이 주방을 들여다보았다. 이 향기 정말 특별한데요. 유미는 긴장된 미소를 지었다. VIP 손님들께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고 싶었어요. 이 갈비찜은 단순한 음식이 아닌 추억과 감동을 담은 요리입니다. 박성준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좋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드디어 요리가 VIP 테이블에 서빙되었다. 유미는 주방에서 손님들의 반응을 초조하게 기다렸다. 첫 번째 손님이 한 입 먹자마자 놀란 표정을 지었다. 이 맛은 마치 어머니가 해주시던. 다른 손님도 감탄사를 연발했다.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포근함이에요. 마치 집에 온 것 같아요. 유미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녀는 성공했다. 단순한 음식이 아닌 추억과 감동을 요리해낸 것이다. 박성준이 유미에게 다가와 속삭였다. 유미 씨, 당신은 오늘 단순한 요리사가 아닌 마법사였어요. 손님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유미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고개를 숙였다. 이제 그녀는 알았다. 진정한 요리의 힘은 맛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진심과 이야기에 있다는 것을. VIP 만찬이 끝나고 하늘 정원은 흥분의 도가니였다. 유미의 갈비찜은 대성공을 거두었고 손님들은 끊임없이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셰프를 만나고 싶습니다. 한 VIP 손님이 요청했다. 유미가 조심스레 식당으로 나가자 손님들은 놀란 표정을 지었다. 그들은 젊고 신선한 얼굴의 유미를 보고 잠시 당황했지만 곧 따뜻한 박수를 보냈다. 정말 놀라운 요리였어요. 한 기업인이 말했다. 오랜만에 집밥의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다른 손님도 거들었다. 당신의 요리에는 특별한 무언가가 있어요. 그 재능을 소중히 여기세요. 유미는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겸손하게 고개를 숙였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방 전체의 노력 덕분입니다. 그날 밤 박성준은 유미를 불러 특별한 제안을 했다. 유미 씨, 당신의 재능이 증명됐어요. 우리 레스토랑의 마스터 셰프 자리에 도전해보는 게 어떨까요? 유미의 눈이 커졌다. 그러나 곧 그녀의 표정이 복잡해졌다. 하지만 민준 선배가 있잖아요. 그분은 5년 동안 이 자리를 위해 노력해 오셨는데 박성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하지만 실력으로 경쟁하는 것도 공정한 방법이죠. 요리 대결을 통해 결정하는 건 어떨까요? 유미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민준은 그동안 그녀를 많이 도와주었고 항상 존중해 주었다. 그를 제치고 승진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졌다. 시간을 좀 주세요. 생각해 보겠습니다. 유미가 대답했다. 박성준은 이해한다는 듯 미소 지었다. 좋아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의 재능은 특별합니다. 그 재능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어요. 유미는 복잡한 마음을 안고 집으로 향했다. 그녀의 앞에 놓인 기회와 동료에 대한 배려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이 깊어갔다. 며칠 동안 유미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마스터 셰프 자리에 대한 유혹과 민준 선배에 대한 미안함 사이에서 그녀의 마음은 갈등했다. 마침내 결정의 날이 왔다. 박성준은 전 직원을 모아놓고 마스터 셰프 선발 대회를 발표했다. 모두의 시선이 유미와 민준에게 쏠렸다. 두 분의 실력을 겨루는 요리 대결로 결정하겠습니다. 박성준이 말했다. 그때 유미가 한 걸음 앞으로 나섰다. 그녀의 얼굴에는 결연한 표정이 있었다. 사장님, 죄송하지만 저는 이 대회에 참가하지 않겠습니다. 모두가 놀란 표정으로 유미를 바라보았다. 박성준의 눈썹이 치켜 올라갔다. 유미는 깊은 숨을 내쉬고 말을 이었다. 민준 선배님은 5년 동안 이 자리를 위해 노력해 오셨습니다. 저는 아직 배울 것이 많고 경험도 부족합니다. 민준 선배님이 이 기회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방은 잠시 정적에 빠졌다. 그때 민준이 유미에게 다가왔다. 유미야, 내 마음이 정말 고맙다. 민준의 눈에 감동의 빛이 어렸다. 하지만 넌 정말 특별한 재능을 가졌어. 그 재능을 숨기지 마. 유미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선배님. 제게는 아직 시간이 필요해요. 더 배우고 성장하고 싶어요. 그리고 선배님의 지도를 더 받고 싶습니다. 민준은 잠시 유미를 바라보다 따뜻하게 미소 지었다. 알겠다. 하지만 약속해. 다음 기회에는 꼭 도전하겠다고. 유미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약속드리겠습니다. 박성준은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의 눈에는 만족감과 자부심이 어려 있었다. 유미 씨, 당신의 결정을 존중합니다. 이런 겸손과 동료애야말로 진정한 리더의 자질입니다. 그 순간 유미는 자신이 옳은 선택을 했다는 확신이 들었다. 그녀의 앞에는 여전히 배우고 성장할 긴 여정이 남아 있었다. 유미의 결정 이후 하늘정원의 분위기는 미묘하게 변화했다. 동료들은 그녀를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기 시작했고 특히 민주는 더욱 열정적으로 유미를 지도하기 시작했다.
며칠 후 박성준이 유미를 자신의 사무실로 불렀다. 그의 표정은 평소와 달리 진지해 보였다. 유미 씨, 당신의 결정을 지켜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박성준이 말문을 열었다. 당신은 특별해요. 요리 실력도 뛰어나지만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습니다. 유미는 조용히 듣고 있었다. 박성준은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다. 당신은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에요. 당신은 사람들의 마음을 요리하는 사람입니다. 그 갈비찜으로 VIP 손님들의 마음을 움직였듯이 말이에요. 유미의 눈에 감동의 빛이 어렸다. 박성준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유미 씨, 당신은 달라요. 그래서 당신의 잠재력을 믿습니다. 계속 이렇게 성장해 나간다면 당신이 도달할 수 있는 높이는 무한대일 거예요. 유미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하지만 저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아요. 박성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그 겸손함을 잃지 마세요. 하지만 동시에 자신감도 가지세요. 당신은 특별한 재능을 가졌어요. 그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을 이었다. 앞으로 당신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줄 겁니다. 새로운 메뉴 개발, 특별한 이벤트 기획, 당신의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해보세요. 유미의 눈이 빛났다. 정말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박성준은 만족스럽게 미소 지었다. 좋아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의 요리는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들에게 추억과 감동을 선사하는 예술이에요. 유미는 깊은 감사와 결의를 담아 고개를 숙였다. 그녀의 앞에 펼쳐질 새로운 도전들을 생각하니 가슴이 뛰었다. 사무실을 나서는 유미의 발걸음은 한결 가벼웠다. 그녀는 이제 자신의 길을 찾아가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다. 요리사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성장해 나갈 그녀의 미래가 밝게 빛나고 있었다. 몇 달이 지났다. 유미는 하늘 정원에서 눈부신 성장을 이뤄냈다. 그녀의 창의적인 요리와 따뜻한 서비스 정신은 레스토랑의 명성을 한층 더 높였다. 동료들 사이에서도 유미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다. 어느 날 박성준이 유미를 불렀다. 유미 씨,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유미는 긴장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우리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겁니다. 추억의 식탁이라는 이름의 새 레스토랑을 열 거예요. 한국의 전통 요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콘셉트죠. 그리고 당신이 이 프로젝트의 총책임자가 되었으면 합니다. 유미의 눈이 커졌다. 정말인가요? 박성준은 미소 지었다. 당신의 갈비찜이 보여준 그 감동, 그 추억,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방향입니다. 당신이라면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유미는 감격에 겨워 말을 잇지 못했다. 새 레스토랑 추억의 식탁의 개업일.
유미는 긴장된 마음으로 주방을 지휘했다. 첫 메뉴는 물론 그녀의 시그니처 요리인 갈비찜이었다. 손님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마치 어릴 적 집에 온 것 같아요. 이 맛은 정말 특별해요. 등의 찬사가 쏟아졌다. 행사가 끝나갈 무렵 박성준이 유미에게 다가왔다. 그의 눈에는 뿌듯함과 자부심이 가득했다. 유미 씨, 당신은 정말 대단해요. 한 번의 용기 있는 행동으로 시작된 당신의 여정이 이렇게 빛나는 미래로 이어졌네요. 유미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고개를 숙였다. 모두 사장님과 동료들 덕분입니다. 박성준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이건 당신의 재능과 노력의 결실입니다. 이제 당신의 요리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해주세요. 유미는 주방을 둘러보았다. 열심히 일하는 동료들, 그리고 기대에 찬 손님들의 모습이 보였다. 그녀의 마음은 따뜻한 자부심과 책임감으로 가득 찼다. 이제 시작이야. 유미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맛있는 요리와 따뜻한 추억을 선사할 거야. 그렇게 유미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었다. 요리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녀의 꿈은 이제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다.